아주 긴 한 분인데, 예, 아주 교통사고로 다치셔가지고, 다리, 이 반대편 다리는 진짜 너무 좋다.
예?
다리가.
표시가 안 나.
예, 나 잘 그래요. 예. 무릎은 새로 나온 오스에서 새로 나온 슬리브입니다. 아주 새로 나온 슬리브고, 마추콘 라인에다가 카본 소켓에다가 발도 카본 LP로 했습니다. 한번 굉장히 길어서 길은 것이 또 문제야. 싸임 같은 하태입니다. 싸임 같은 하태. 이 의족 신기 전에 어떤 의족을 신었죠? 그때는 우리 여기 하기 전에
그냥 일반.
일반 신었을 때하고 지금하고 차이는 좀, 어?
예. 아니, 많이 하지. 뭐, 말도 못하지, 이거는.
예? 어?
이건 천국이지.
어.
천국이라니까, 이거는.
그러면은, 예?
이건 천국이에요.
천국.
<laughs>